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가게 하려 함이라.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가레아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아멘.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지시하신 모든 말씀을 전합니다. 애굽으로 가지 말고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라는 말씀이었죠. 애굽을 피난처로 의지하지 말고 바벨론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훈련을 받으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자 아사랴와 고집센 모든 사람이 예레미야에게 말합니다. 예레미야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유는 우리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우리로 애굽에 가서 머무르게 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하셨을 리가 없다는 주장이었죠. 이것은 틀림없이 우리를 바벨론 사람에 넘겨주어 죽이거나 혹은 바벨론 땅에 잡혀가게 하려고 수작을 부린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고집불통이었어요. 그들은 얼마나 자기 확신에 사로잡혀 있는지 보고 싶어하는 것만 보고 듣고 싶어하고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도 거짓말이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그들 자신이 거짓말을 하니까 하나님의 종인 예레미야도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결국 자신들의 고집대로, 그들의 계획대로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자신들만 애굽으로 내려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당시에 여러 나라에 흩어져 살다가 유다 땅으로 살려고 돌아왔던 다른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가레아 아들 요나단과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들은 그들을 모두 데리고 애굽 땅으로 갔습니다. 남자와 여자와 어린아이들과 공주들과 또 사반의 손자요 아히감의 아들인 그달랴에게 맡겨놓은 모든 사람들을 다 데리고 갔습니다. 심지어 예언자 예레미야도 데리고 갔고 예레미야의 동역자인 바룩까지 데리고 이집트 땅, 애굽 땅으로 내려갑니다. 이처럼 그들은 주님께 정면으로 불순종했습니다. 자신들만 불순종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원하는 자들도 억지로 데리고 갔죠. 그리고 그들이 애굽 왕의 궁전이 있는 다바네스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다시 한번 임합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 대문 앞 포장되어 있는 광장을 파라고 하십니다. 함께 온 유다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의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그 돌들을 그곳에 묻으라고 하시죠. 그런 다음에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내어 하나님의 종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을 이리로 데리고 올 것이며, 그러면 그는 예레미야가 묻어놓은 이 돌들 위에 자기의 보좌를 차려놓고 그가 애굽을 점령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날에 염병에 걸려 죽을 자는 염병에 걸려 죽고 포로로 끌려갈 자는 포로가 포로로 끌려가고 칼에 맞아 죽을 자는 칼에 맞아 죽을 것이라고 예언하게 하시죠. 그들은 듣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아니, 귀로는 들었지만 정작 마음으로는 받아들일 마음이 없었죠. 예레미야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들의 판단과 자신들의 느낌과 확신과 경험을 믿고 의지했습니다. 그들이 보려고 하는 것만 보고 다른 것은 듣지 않으려 했죠. 하나님도 예레미야도 다 거짓말을 하는 것처럼 여겨버렸습니다. 마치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 이제는 스스로 판단하고 있었, 있었던 겁니다. 한때 저는 저의 열심과 은사와 계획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것이 목회 잘하는 것인 줄 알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직 주님의 자랑스럽고 쓸만한 종이 되기 위해서 더욱 다양한 목회 능력과 목회적 수단들을 안팎으로 많이 구비해 놓아야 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죠.
그래서 신학 공부와 독서와 또 설교법과 찬양인도, 행정, 리더십, 제자훈련 같은 이 분야들을 나름대로 정리하면서 준비를 하려고 많이 애썼습니다. 이것들만 잘 준비되면 하나님도 기쁘시게 하고 저도 나름대로 성공적인 목회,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았었죠. 하지만 어느 순간 하나님의 마음은 그것이 아니라는 마음을 주시더군요. 그 모든 목회적 수단들을 구비하는 일에 열을 올리는 일은 마치 자신을 위해 스펙만 잔뜩 쌓아놓은 영적 실업자 신세와 같이 될 뿐이라는 마음을 주셨어요. 마치 주님 앞에 교만하게 눈을 떠서 제가 공들여 놓은, 잘 준비해 놓은 연장들이 여기 많으니 주님께서 원하시는 아무 것이나 골라 잡으셔서 필요한 곳에 저를 사용해 주시고 고용해 달라고 의시되는 꼴처럼 보였습니다. 주님께 쓰임받기 위해 더 많은 능력을 구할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지요. 필요한 지혜도 능력도 사람들도 주님의 마음에만 맞으면 주께서 언제든지 이전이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오직 주께서 사용할 것이라는 것, 주님께서 불러들이시고 인도하실 것이라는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필요하시면 애굽 같은 바벨론 같은 손을 보내서라도 주님의 뜻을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더욱 구할 것은 능력이나 은사나 앞뒤로 방비가 잘 된 계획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마음, 주님 앞에서의 철저한 낮아짐과 겸손임을 깨달았습니다. 주님을 신뢰함에서 나온 절제와 겸손만큼 토기장이인 주님께서 사용하실 수 있는 진흙으로 우리가 준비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잘 듣고 성령 안에 분별하여 작은 일, 우리 손과 발이 가까운 일부터 순종을 연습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순종의 열매는 능력입니다. 말씀이 머릿속에서만 지식으로 남아있거나 우리 속에 헛바람이 되어 자랑과 교만으로 변질되지 않고 말씀이 말 그대로 능력이 되는 비결은 오직 겸손히 듣고 순종으로 행하는 일에 달려있죠. 그 순종만큼만 꼭 우리의 믿음의 수준이고 믿음의 분량이고 또한 진실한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내가 원하는 일과 내가 원하는 생각과 맞는지를 대보고 취사 선택하는 이러한 죄의 습관을 멀리하고 말씀을 따라 말씀 안에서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주의 말씀을 듣고도 받고도 순종치 않는 죄의 길로 다니지 않게 하옵소서. 순종을 통해 말씀이 능력이 되는 은혜를 경험하는 날 되게 하옵소서. 주의 말씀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리고 설레는 마음으로 동행하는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말씀과 동행하며 은혜 화이팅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